사무실에서 참외씨 심고 참외 키우기 오늘이 8일째 됐는데 아무래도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어저께 식물원 갔다 왔는데 씨가 발아하는 시간이 한 일주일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땅을 한번 파보겠습니다. 참외가 어떻게 됐나. 앞만 봐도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참외를 어디다 심었나 기억이 안 나네. 여기다 심었는데 왜 참외씨가 하나도 안 보이는가? 어머씨. 참외씨가 안 보입니다. 틀렸습니다. 틀렸어. 자, 참외씨는 포기하겠습니다. 다른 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참외씨 끝. 포기.